얼굴, 내 얼굴 봐야지.
불쇼는 뭔 불쇼.
오, 불이다. <laughs> 아우, 따뜻해.
불쇼 끝났다. 아니다. 와. <laughs> 거의 중화요리. <laughs>
이렇게 되나? 익지도 않아.
지금 꼬리로 바닥 쓸고 있어. 세종이가.
근데 이거 고기에 맛들리면 나중에 막 고양이 잡으면 잡아먹겠다.
안 잡아먹어.
일로와. 딱 기다려. 일로와.
세종이.
세종이 앉아. 딱 기다려. 딱 기다려. 이거 너 다 줄게. 기다려. 에다가
날고기 먹어도 탈 안 나나?
몰라.
신기하네.
오히려 이게 더 좋은 거래. 아빠 말로는. 굽는 것보다.
아, 동물인데 생 음식이 좋지.
아버지, 근데 세종이가 계속 웃고 있어요.
뭐 저기 뭐야.
앉아. 앉아.
그 육식 그 자체지.